우리 오늘 신년 특새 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우리 오늘은 셋째 날인데요. 우리 신년 특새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시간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우리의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신년 특새 셋째 날 주님 앞에 나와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특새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결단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부탁드리고 맡겨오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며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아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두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의심의 한계 거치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교회 성도들 더욱더 영육간에 강건하여서 더 주님을 잘 섬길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이렇게 새벽기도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올 한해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첫 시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아버지 이 시간 이 하나님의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우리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만개가 낀 가운데도 주님 앞에 나와 아버지 하나님을 예배하며 아버지 첫 시간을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축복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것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더욱더 온전히 바라보며 영육간에 강건하여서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는 몸이 약해서 아버지 영적으로 아버지 다운돼서 아버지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하지 못하는 자들이 아니라 아버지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능으로 아버지 하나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몸이 아프신 분들이 있습니까? 주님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회복시켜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은혜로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시고 또 주님 앞에 나오게 부족함 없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항상 예배의 자리에 아버지 하나님 정말 성도들과 함께 교제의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얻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 붙들고 또한 주님 바라볼 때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넘치기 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옵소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도와주옵소서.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신년 특새를 맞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첫 시간 첫 주일을 일주일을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기도를 흠향하여 주시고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올 한 해 아버지 영적으로 승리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성도들 영육간에 강건하여서 주님을 더 잘 섬기기에 부족함 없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코로나가 일절 틈타지 못하도록 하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병이 있어서 또 몸이 연약해서 주님 앞에 못 나온 일이 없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히려 주님이 주신 힘과 능으로 모든 것을 이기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강건하여서 주 앞에 나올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 영광 돌게 하시고 아버지께 감사하는 우리 성도들 삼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몸이 약해서 주님 앞에 못 나오는 우리 성도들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 앞에 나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 하나님 아버지 말씀하여 주옵소서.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님 바라보며 간절히 기도할 때 아버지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부탁드리고 맡겨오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네, 창세기 십오 장입니다. 네, 창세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 제가 준 성경으로 구약성경 십칠 면에 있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우리 오늘은 신년 특새 셋째 날입니다. 우리 셋째 날 계속해서 아브라함 같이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 오늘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떤 설문조사에서 사람에게 가장 두려운 것이 무엇인가 질문에 가장 많은 대답을 한 것은 죽음과 실패와 파산과 그리고 이별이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두려움은 어떤 현상이나 경험을 예상했을 때 우리가 가지게 되는 불안한 감정을 말합니다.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한 안 좋은 일에 대해서 혹시나 일어나지 않을까, 그래서 잘못되진 않을까 미리 예상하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에게나 두려움이 있습니다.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누구든지 두려움을 갖기 마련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평생 갖는 두 가지가 있는데 바로 그것은 두려움과 불안이다. 요즘같이 두려움을 많이 느끼는 때도 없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백신만 맞으면 끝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뚜껑을 열어보니 부스트샷을 맞아야 되고 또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함께 또 이렇게 가야 하는 그러한 때입니다. 이로 인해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정말 앞길이 정말 두렵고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이 두려움을 이겨야 할까요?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도 두려움에 휩싸여 있습니다. 우리 오늘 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나타나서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도 두려워하니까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서 위로하는 말씀인데요. 왜 아브라함은 두려워하고 있을까요? 이 두려움은 복합적인 것이었습니다. 이 두려움은 먼저 앞에 있던 어떤 사건과 연관이 됩니다. 앞에 사건에서는 그돌라오멜 왕 연합군과 소돔 왕 연합군 간의 치열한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돌라오멜 왕이 그 다음 지도에 보면 싯딤 골짜기에서 소돔 왕의 연합군을 이기고 모든 재물과 양식을 약탈해서 갔습니다. 여기에 롯과 그의 가족과 재물도 빼앗아 갔는데요. 아브라함은 이 롯을, 롯을 구출하기 위해서 집에서 훈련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그 밤에 기습하여서 그돌라오멜 왕 연합군을 물리치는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리고 그 승리에서 롯과 그의 가족과 그리고 그의 재물들을 다 다시 회복하게 됩니다. 하지만 큰 승리에도 불구하고 이 아브라함의 마음에는 두려움과 불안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이는 일개 부족의 족장이 그돌라오멜의 연합군을 상대로 도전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밤에 갑작스러운 공격으로 패배를 경험했던 이 적들이 다시 정열을 가다듬고 군대를 이끌고 자기에게 와서 이렇게 자기를 힘들게 하진 않을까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임하여서 아브라함을 위로하십니다. 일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방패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방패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보호자가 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키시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확실한 보호자는 이 땅 가운데 없습니다. 그분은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누구나 두려움을 경험하는데요. 이 두려움이 올 때 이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 두려움 때문에 불안하여서 아무리 말씀을 해도 그 말씀에 귀 기울이지를 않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이 이전에 경험했던 일이 그렇습니다. 심한 기근으로 인해서 먹고 사는 문제가 생기니까 그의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한 부족의 족장으로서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하나님 말씀도 들어보지 않고 가나안 땅에서 떠나서 애굽으로 내려간 적이 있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은 롯을 구출한다고 기껏 한 일이지만 승리보다는 그 마음의 불안이 엄습해 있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고용 불안, 생계 걱정, 해고, 가족 친구 간의 고립 등등 정말 현재 벌어지고 있는 상황들이 얼마나 우리가 바이러스를 두려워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예배도 제대로 드리지 못하고 또 심지어 영적 생활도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사람 많은 마트에 가는 거, 그것도 두려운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데요. 언제 끝날지 앞길이 막막하고 다음 해결책이 없으니까 사업장을 오픈하려 해도 또 못, 또 못하고 교회 올까 말까를 두려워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두려움 속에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말씀이 들렸습니다. 하나님은 현재의 상황이 아니라 나를 바라보라, 내가 누구인지 기억하고 나를 신뢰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일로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신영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의 방패가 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까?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한 해가 되십시오. 아브라함이 가장 또 두려운 것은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어떻게 성취하실까였습니다. 그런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두려워하고 있는 아브라함을 위로하면서 또 그 다음에 보시면 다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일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큰 상급이니라. 여기서 상급은 위험도 무릅쓰고 수고한 자에게 특별하게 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수고한 그에게 상급이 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때 아브라함에게는 많은 의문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수고의 헌신에 상급이 되게 하시겠다고 하시는데 하나님이 주신 이 약속을 어떻게 성취할지에 대한 의문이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야말로 하나님의 복의 통로로 삼겠다고 그 약속만 믿고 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온갖 시험과 어려움을 극복하고 믿음의 항변을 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까지 왔는데 이런 헌신과 수고에도 불구하고 이루어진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원래 아이를 못 낳는 불임 부부에다가 나이가 점점 들어가니까 이 약속에 대한 불안감이 그 마음 가운데 두려움으로 찾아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자기의 고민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여러분, 엘리에셀은 이 아브라함의 충실한 신복이고 또한 이삭의 아내 리브가를 데려오기 위해서 삼촌집 하란까지 갔던 그런 인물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부부가 만약 불임으로써 아이를 못 낳는다면 양자를 들여서라도 자기의 가문을 잇게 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고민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한 언약을 어떻게 지켜가실까 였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름대로 이 조건에 맞는 사람, 바로 엘리에셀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사 절 말씀 보시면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그리고 그를 통해서 하늘에 셀 수 없는 별과 같이 번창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들 하나도 없는 상황인데 이때 아브라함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십오 장 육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장 육 절 말씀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습니다. 다 같이 시작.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은 놀라운 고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그의 믿음을 보고 의로 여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의는 히브리어로 차데크라고 하는데 헬라어로는 디카이오스라고 번역합니다. 이는 우리가 도덕적인 윤리적 의가 아닙니다. 인간은 타락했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정말 의로운 사람, 윤리적 도덕적으로 완벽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의는 무엇을 얘기할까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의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탐욕에 눈이 멀어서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면서 하나님과 멀어진 것이 죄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로 말미암아 막혔던 담을 허물고 하나님과 관계가 가까워져 회복되는 것을 우리는 칭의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두려움을 극복하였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때 하나님은 그의 믿음에 더 큰 확신을 주십니다. 바로 그것은 하나님과 직접 언약을 맺는 것이었습니다. 동물의 한 가운데를 잘라서 마주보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를 하나님이 밤에 불로 지나가게 하십니다. 이것이 아브라함과 하나님 간에 맺은 최초의 언약입니다. 생명의 언약입니다. 언약이 이행되지 않을 경우에 동물을 쪼갠 것처럼 그렇게 일을 당하겠다라는 상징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한 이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다는 바로 하나님께서 확신을 주는 예식이었던 것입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가진 두려움을 이기는 방법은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믿고 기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염려하고 불안해합니다. 그리고 두려움을 갖는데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믿음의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실까? 특히 하나님의 약속이 지연되면 지연될수록 우리는 하나님 약속에 대한 성취에 대해서 의문을 갖기 마련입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이 나는 상관이 없나 봐, 하나님이 나의 삶에 간섭하지 않나 봐, 이렇게 생각하기조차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주목할 것은 아브라함의 약속은 그가 살아있는 동안뿐만 아니라 몇 세대가 지나도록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예언을 주십니다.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의 후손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할 것이라는 예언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은 장차 애굽의 종살이 이후에 이뤄질 몇 세대 이후의 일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약속을 이루어 주실 하나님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모습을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입니다. 독일의 한 박사가 논문을 쓰면서 독일 사람들이 두려움을 잊기 위해 지출하는 비용이 일 년에 팔십조 원이라고 했습니다. 두려움을 잊기 위해서 마시는 술로 인해서 삼십조 원, 수면제 등 약품 비용으로 십오조 원, 불안 때문에 떨어진 손해로 이십조 원, 또한 두려움으로 생긴 병치료로 팔조 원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이 두려움을 이기는 그 어떠한 것도 정말 효과를 나타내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가진 두려움을 이기게 하는 것은 돈이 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확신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은 자기가 하신 말씀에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자기가 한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를 믿을 때 우리를, 우리에게 있던 그 두려움이 떠나고 의심이 떠나가고 확신과 평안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따라서 두려움을 이기고 담대하게 오늘을 사는 아브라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두려움을 이기고 담대하게 오늘을 사는 아브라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다 같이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아버지 믿음으로 약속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바라보며 아버지 아버지 그 모든 두려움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 그에게는 아버지 전쟁에 대한 후유증으로 인해서 얼마나 두려웠습니까? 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약속이 이루어질까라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에게 찾아오시고 만나주셨습니다. 비록 그 약속이 자기 일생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그는 하나님께서 그 약속들을 이루어질 것을 믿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에 신실하게 반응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아브라함과 함께 언약을 맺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두려움을 이기는 방법은 하나님을 향한 이 약속을 믿고 나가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떠한 순간에도 주님 의지하며 나갈 때 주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오늘을 사는 아브라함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믿음을 주옵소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도와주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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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정말 두려운 가운데 사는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위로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무리 두렵고 불안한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 변치 않게 하여 주시고, 아브라함이 자기 세대에 이루어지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어서 하나님이 그것을 의로 여겼던 것처럼 우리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어떠한 두려움 가운데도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모든 것들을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올 한 해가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오늘을 사는 아브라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부탁드리고 맡겨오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